안녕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어요? 지난주에는 찍찍이 친구 두 마리가 우리 유치부실에 놀러 왔는데요. 오늘은 어느 친구가 놀러 왔나? 짜잔! 달걀 친구예요. 어? 그런데 이 달걀은요. 똑똑! 달걀 안에 누가 있을까? 볼게요. 삐약삐약! 그래요. 삐약이 친구가 있어요. 오늘은 삐약이 친구와 함께 우리 유치부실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 듣는 시간 가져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랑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주께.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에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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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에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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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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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하나님, 이렇게 화창한 날씨를 허락하시고 우리 사랑스러운 유치부 친구들 가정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셔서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전도사님 들려주시는 말씀에 잘 귀 기울이게 하시고 이번 주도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착한 어린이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루하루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많이 생각했어요? 예수님의 사랑은요, 정말로 당신의 목숨을 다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찍찍이 친구도 울고 친구들도 울고 전도사님도 울었는데요. 오늘은 그 슬픔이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을 전하러 왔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질문해 볼게요. 자, 고기를 잡는 사람을 무엇이라 그럴까요? 맞아요. 어떤 사람이요? 이렇게 그물을 가지고 와서 고기를 잡았어요. 영차, 영차. 처음에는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었지만 나중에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해서 잡았더니 와, 이렇게 많은 고기들을 잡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과연 누굴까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드로와 아저씨들은요, 이렇게 하루 종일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어요. 그런데요, 어, 어떡하죠? 영차. 자, 얼마나 많이 잡혔는지 한번 꺼내봅시다. 영차, 영차. 어? 그런데 아무리 영차, 영차 힘을 줘도요, 이게 그냥 쑥쑥쑥쑥 올라왔나 봐요. 어떡해요? 한 마리도 고기를 잡을 수 없었어요. 베드로와 아저씨들은 많이 많이 낙심했어요. 그런데요, 저쪽에서 어느 선생님이 오시더니 말씀하셨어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분은 바로 누구였냐면요, 우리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께서는요, 베드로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졌더니 우와, 이렇게 많은 고기들을 잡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요, 바로 이렇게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이 있어요. 그 아저씨의 이름은 바로 베드로 아저씨예요. 베드로 아저씨는요, 어부였어요. 고기를 잡는 어부였는데 나중에 이 여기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큰 제자가 되었어요. 그런데요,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큰 제자가 바로 어떤 일을 했냐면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의 손바닥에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못자국이 있어요. 그리고 베드로예요. 오늘의 말씀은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무덤이에요. 이 무덤 안에는 누가 계시냐면 우리 예수님이 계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무덤 속에 장사하셨어요. 그런데 볼게요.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엉엉엉 울고 말았어요. 예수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아픈 사람들에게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베드로를 어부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삼아주시고 베드로의 발을 씻겨주시고 떡을 나눠주신 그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생각하면서 베드로는 예수님, 이러한 예수님을 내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그 큰 사랑과 예수님의 그 크신 능력을 제가 알지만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너무 보고 싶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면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엉엉 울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렇게 울고만 있을 수 없어서 자기의 원래의 직업인 어부로 돌아갔어요. 베드로와 제자들은 이렇게 호숫가에 와서 그물을 던졌는데 한 마리의 고기도 잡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저쪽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어? 무슨 소리지? 오른편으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어? 한번 볼게요. 베드로가 그렇게 사모하고 사랑했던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께서 나오셔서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와 제자들은 오른편으로 가서 그물을 던졌어요. 우와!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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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고기들이 그물에 잡혀서 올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하루 이튿날 저녁이었어요. 베드로와 세 명의 여인들은 같이 예수님의 돌무덤이라도 지키기 위해서 갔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무덤 문은 열려 있었고요. 그 안에 들어갔더니 예수님의 시체는 없고 예수님을 꽁꽁 싸맸던 천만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과 베드로는 더 슬피 울기 시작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의 시체도 지켜드리지 못하다니 예수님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여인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던 베드로는 집으로 내려갔어요. 집에 내려가서 제자들에게 얘기했어요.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어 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평안하뇨 하면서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모두 다 깜짝 놀랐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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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예, 예수님 맞으십니까? 아, 예수님 맞으십니까? 예수님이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나의 손을 자국을 보거라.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손에 못이 박혔던 손을 보여주시면서 친히 예수님이 맞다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갈릴리 호숫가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위해서, 베드로를 위해서 떡과 물고기를 굽고 계셨어요. 예수님을 발견한 베드로는 배에서 뛰어내려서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하고 불렀어요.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손수 구우신 물고기와 떡을 주면서 이야기했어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어보았어요. 베드로는 생각했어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예수님께서는 또 물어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세 번을 물어보셨어요. 베드로는요, 어떤 생각이 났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어, 나, 나는 예수, 예수란 사람 전혀 모르! 라고 세 번이나 부인한 것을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았을 때 베드로는 울기 시작했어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예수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께서는요, 베드로야, 젊었을 때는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갔지만 이제는 다른 사람들이 너를 띠띠어서 다닐 것이다. 베드로야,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양을 먹이라는 것은요, 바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바로 베드로를 복음의 전도자로 세워주셨던 거예요.
베드로는요, 예, 예수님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제 목숨 다하는 그날까지 예수님을 섬기겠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베드로는요, 훗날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셔야 됩니다. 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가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장사한 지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당신의 목숨까지도 다 내놓으셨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베드로처럼 예수님, 저희가, 제가, 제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언제까지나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 구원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요, 부활절이에요. 그런데 부활절날 우리 친구들이 지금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아마 한 주 후에 두 주 후면은 전도사님하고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만나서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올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그날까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뜨겁게 그리고 열심히 가지며 기도하고 엄마 말씀에 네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기도의 집을 한번 지어볼게요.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과연 예수님의 뒤를 따르면서 예수님, 예수님 부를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베드로처럼 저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라고 했을까요? 하나님, 그 무엇보다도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또한 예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더욱더 싹트게 해주시고 더욱더 자라게 해주시고 더욱더 뜨거워질 수 있게 해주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어떤 악 가운데서도 어떤 병균 가운데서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더욱더 건강하고 지혜롭고 총명하게 자랄 수 있는 우리 귀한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안녕 친구들, 말씀 선생님이에요. 이번에도 같이 말씀을 외워볼까요? <clears throat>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이 짧지만 짧은 만큼 간단히 외울 수 있겠죠? 친구들 꼭 외우기로 약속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